고객 만족을 넘어서 고객 감동을 느끼고 갑니다.
네.
중고차 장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일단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저희 구해줘카즈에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인분 소개로 연락을 주셨다고 했어요.
네네. 네.
지인분이 뭐라고 하면서 소개를 시켜주시던가요?
후배가 이제 이런 좋은 가이드를 받을 수 있다고 해서 너무 좋은 추천이기 때문에 선배 그냥 개인 하지 마시고 한번 도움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과감하게 이제 진행되던 거 포기하고 이쪽으로 와서 안내를 받았는데, 그러면서 이제 후배가 했던 영상을 보여주더라고요.
음, 네네. 음, 네네. 아, 네네.
근데 저는 사실 그런 거 볼 때 다 연출인 줄 알았어요.
음, 네.
연기하는 거고.
네네.
근데 실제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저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인터뷰를 할지 몰랐지만 정말 좋은 기회고 많은 도움이 돼서 오늘 너무 만족스러운 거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네. 아유, 다행입니다.
<laughs>
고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대부분의 분들께서 아마 영상 그렇게 한 편, 두 편 정도 보셨을 때는 정말 이거 연출 아닌가, 짜고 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늘 직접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네.
사고 유무 보는 과정이라던가 시운전 공업소 이런 점검들을 다 해보셨는데, 이런 과정들은 느끼시기에 어떠셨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그조차 이제 연출이 아니고 실제 제 눈 앞에서 점검하는 모습 보여주시고 저한테 설명해 주시고 실제로 운행하고 공업소까지 가서 이제 차량 상태까지 꼼꼼하게 봐주시니까 완전 믿을만 해가지고 뭐 고민을 깊이 하지 않고 바로 계약 진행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너무 신뢰가 많이 갔습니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듣기로는 중고차를 구매하기 위해서 1년 동안 <laughs> 알아봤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래도 오늘 저희 구해줘카즈에서 이렇게 또 구매를 하게 되신 것 같아가지고 저희도 굉장히 좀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타시면서 제일 중요한 게 안전운전이기 때문에 항상 안전하게 운행을 하셨으면 좋겠고, 추천해 주셨던 지인분도 잘 타고 계신가요 혹시?
네. 네네. 너무 잘 타고 있고 제가 그 차 타고 퇴근하면서 구해줘카즈를 다시 오게 된 거거든요.
네네.
<laughs> 그래서 영상에 보니까 반가운 차가 나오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제 차도 누군가에게 이제 반가운 영상으로 혹시 되지 않을까 <laughs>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아유, 저희가 영상 나중에 올라가면 또 한번 보시면 재밌으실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네네.
네, 그럴 것 같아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고객님도 추천을 받으셨지만 혹시 주변 지인분들이 중고차를 찾는다고 했을 때 저희 구해줘카즈는 추천해줄 만한 업체인지도 한 번 더 여쭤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네.
강추합니다.
<laughs> 적극 추천할
<laughs>
네네.
의향이 있고요.
네.
고객 만족을 넘어서 고객 감동을 오늘 느끼고 갑니다.
네.
<laughs> 적극 추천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
오늘 구매하신 차량의 키를 제가 전달을 하면서 인터뷰를 마무리할 건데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이 영상을 보실 시청자분들이 계실 텐데 간단하게 한마디씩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시청자분들께. 네.
중고차 추천해주는 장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정성으로 대해주시고 봐주시고 그다음에 점검해주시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중고차는 꼭 구해줘 카즈에서 <laughs> 구매하시길 적극 추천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절대 연기 아니고요. 짜고 치는 거 아니더라고요. 믿고 구해줘카즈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laughs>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중고차는
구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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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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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중고차의 기준을 바꾸다 구해줘카즈.
바꾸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대표 김영조.
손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오시는 고객님께서는 작년 3월에 구매하셨던 고객님의 소개를 방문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어떤 차량을 또 보러 오고 계시죠?
오늘 E클래스 차량을 볼 예정입니다. 일단 고객님께서도 차량을 좀 많이 알아보셨던 것 같고 또 그만큼 저희가 방문하시면 차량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중고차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큰 특이사항은 없어요. 인테리어나 사고도 없었고 유류도 없었고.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차량을 보러 왔는데 이 차량은 지금 바로 패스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외관에 군데군데 찍힘하고 스크래치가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네 군데 휠기스가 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바로 교환을 해야 되고, 지금 본네트 조석 쪽이 단차가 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저희가 추천드리기 좀 애매해서 패스하고 두 번째 차량 이동하겠습니다. 가시죠.
저 이제 두 번째 차량은 실내외관 봤을 때 설명드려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라서 스펙 먼저 설명드리고 외관, 실내 다 설명을 드릴 건데 중간중간에 궁금한 거 있으면 편안하게 여쭤보시면 돼요.
네. 네.
일단 이 차량은 2020년에 최초 등록된 E클래스 E300 4MATIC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66,040km가량 주행을 했고 일단 성능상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 맞는지 좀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헤드라이트 쪽 제일 먼저 봐요. 확실하게 첫 번째 차량이랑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훨씬 더 깨끗하고 크랙이 있거나 하얗게 변색이 돼 있거나 그런 부분들은 보이진 않습니다. 반대쪽 헤드라이트 마찬가지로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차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면 벌어짐도 거의 없고요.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트레드가 이 정도면은 거의 한 70% 이상, 80% 가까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디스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층도 아예 없고 부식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브레이크 패드는 이 정도면은 한 60% 이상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네요. 그리고 뒤에 테일 램프 같은 경우도 어디 깨져 있거나 스키 찼던 흔적들은 따로 보이질 않는 것 같아요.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는 굉장히 깨끗한 것 같은데 좀 고객님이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처음에 봤던 차보다는 확실히 만족스러운 수준인 것 같아요, 외관은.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어서 사고 유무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앞쪽부터 볼게요. 일단은 본네트 쪽 먼저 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어딜 봐도 풀렸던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배출 관련 표지판이라고 스티커 하나 붙어 있죠. 요게 만약에 안 붙어 있으면 무조건 교환이고요.
네.
혹시라도 뗐다 붙인 자국이 있다고 해도 탈착이나 교환을 의심하시는 게 맞는데 전혀 그런 흔적들은 보이지 않고, 이 실링이 없거나 만약에 손으로 눌렀을 때 톡톡톡 하고 터진다, 그 또한 교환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판금 도장도 안 들어가 있고 교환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휀다도 마찬가지로 풀렸던 흔적이 없습니다.
네.
반대편 쪽 마찬가지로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판금 도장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휀다의 본네트는 교환이 없는 차량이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이제 냉각수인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투명하고 양도 충분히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이제 브레이크 오일이라고 부릅니다.
네.
요것도 지금 색깔 보시면은 굉장히 레몬 색깔이죠.
네네.
근데 지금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엔진오일 스틱인데 지금 보시면은 색상은 괜찮은 편이에요. 양도 충분히 있고 실제로 당장 교체는 안 해도 될 정도의 색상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아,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슬러지 일단 보이지 않고 실린더 안쪽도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요 위쪽에서 이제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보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건조하죠.
네.
어디 한 군데 봐도 누유가 됐던 흔적들은 보이지 않고요.
네.
깨끗한 거고요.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도 보시면 이 안에 볼트를 보는 거예요. 볼트 보이시죠?
아, 네.
전혀 풀렸던 흔적이 안 보이죠?
네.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실링도 손톱으로 눌렀을 때 자국만 나지 전혀 터지거나 그런 게 없고, 끝면도 이렇게 만져봤을 때 일단 판금 도장 들어갔던 흔적들도 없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는 교환이 없는 차량이 맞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딱 봐도 습한 느낌이 있거나 아니면 곰팡이가 펴 있거나 냄새를 맡아봐도 그 지하실의 꿉꿉한 냄새는 전혀 나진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단 뭐 누수나 뭐 침수나 이런 것들은 크게 지금 현 상황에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중요한 부위가 한 두 군데 정도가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 리어 패널이라고 해서 여기는 이제 사람으로 따지면 뼈대기 때문에 여기까지 밀고 들어오면 유사고차로 분류를 해요. 단순 교환이 아니라. 그래서 첫 번째로 보는 방법이 이쪽이 이음새예요. 그래서 만약에 수리를 하게 되면 이 이음새 부분을 다 잘라서 붙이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용접 자국이나 도색한 흔적이 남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면은 동그랗게 습한 용접 자국들이 있는데 이 용접 자국들이 없거나 이래도 수리를 의심하시는 게 맞는데 얘는 지금 어디를 봐도 수리했던 흔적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리어 패널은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는 여기 쿼터 패널. 뒷펜더는 절대로 단순 교환이 아니기 때문에 구매를 하시면 안 되는 부위 중에 한 군데예요. 근데 일부 딜러들이 뭐 단순 교환이니까 괜찮아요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절대 단순 교환 아니에요. 얘는 껍데기여도. 그래서 얘를 보는 방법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끝면 도색이 들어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해야 되시고, 그 다음 볼 수 있는 방법이 여기 보시면 동그랗게 습한 용접 자국들 보이세요? 자, 요게 만약에 한 이만큼이 없거나 갈아내고 용접한 흔적이 있다면 무조건 수리를 의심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전혀 어디를 봐도 그랬던 흔적은 보이지 않고 이쪽 뒤쪽 휀다도 교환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사고 유무까지 보셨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큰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실내 컨디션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출력을 제가 한번 올려볼 건데요.
네.
본네트도 열어놨고 창문도 일부러 다 열어놓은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출력을 올렸을 때 엔진에 잡소리가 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출력도 잘 올라가고요. 엔진에 뭐 잡소리가 나면은 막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건데, 엔진에 잡소리 전혀 없고 RPM도 잘 올라가지만 떨어질 때가 더 중요해요. 얘는 출력도 잘 올라가지만 떨어질 때도 굉장히 일정하게 잘 떨어져 줍니다. 그래서 엔진 상태는 괜찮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고, 미션 상태 봐드릴 건데요. 미션을 지금 넣어볼 건데 혹시라도 미션이 들어갔을 때 진동이 더 심해진다던가 아니면 충격이 온다던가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건데요. 중립, 그 다음에 후진, 중립, 드라이브, 파킹, 바로바로 반응이 되죠. 그래서 일단 미션 상태도 큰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시운전을 해봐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차량 저희가 보험 이력을 조회 먼저 해보고 큰 특이사항이 없다라고 하면은 한번 시운전도 해보고 공업사 가서 한번 하체까지 다 점검을 해볼게요.
네. 아, 네. 아, 네.
예.
너의 곁에 서서 너의 선택을 응원할게. 구해줘카즈와 함께하는 순간 네가 원하는 차를 찾아줄게. 신뢰와 열정으로 너를 지켜줄게. 중고차 구해줘카즈.